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24일 마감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마감시장 얘기하고 있는 지금 순간에 유럽 증시가 조금 흔들리네요. 지금 일단은 미 증시 야간 선물이 좀 흔들리고요. 그 다음에 영국, 독일 지수가 또 다시 저점이 좀 이탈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도 좀 안 좋았죠. 예, 홍콩 지수도 좀 안 좋았고 전저점이 계속 이제 이탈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일단 연준에서 지금 고물가로 인해서 금리는 계속 올리겠다라는 commentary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좀 영향을 받는 것 같고요. 중국도 경기 지표가 계속 안 좋게 나오고 있고 전반적으로 뭐 흐름이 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75bp, 예. 그쪽으로 얘기가 또 계속 이제 나와주면 시장은 계속 지지부진하겠죠. 예. 뭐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는 아까 장중에 중간 점검을 했는데 뭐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대형주 위주로 외국인들이 일단 뭐 삼성전자, 은행주 내일 금통위 금리 인상 이슈 외에 뭐 화장품주, 오늘 뭐 여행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을 주긴 했으나 뭐 크게 워낙 많이 빠졌다가 이제 좀 숨통을 튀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얘기를 좀 드릴 건데 다른 부분은 아니고 제가 쭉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모니터링을 한 내용에 대해서 그 중에서 이제 셀트리온에 대해서 조금 점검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우선 첫 번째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첫 번째 내용은 바로 공매도 부분입니다. 네, 뭐 중간중간 한 번씩 얘기는 드리겠는데 공매도 부분이 <coughs> 좀 갑자기 좀 다시 확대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수량은 뭐 그렇게 크게 확대된 건 아닌데 비중, 예, 거래량에 비해서 오늘 하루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거래된 양에 비해서는 좀 공매도 거래량이 컸다는 거죠. 17%, 12%, 23%, 그렇죠? 13%, 10% 이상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예, 이런 부분들이 지금 잠재적인 이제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죠. 꾸준히 이제 공매도를 해둔 부분이 이제 다시 올라오면서 좀 청산이 되었다가 다시 좀 높은 가격에서 공매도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7만원, 8만원 부근에서 이런 부분을 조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오늘도 아모레퍼시픽이라는 종목이 장중에 뭐 왜 급락하지? 특별한 악재도 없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후다닥 떨어졌습니다. 보아하니 뭐 안 좋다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었고요. 불과 1년 사이에 60% 가까이 아모레퍼시픽이 화장품 만드는 회사가 이렇게까지 떨어질 만한가 했을 때 그래 뭐 그럴 수도 있겠지 생각했는데 좀 들여다보니까 문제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 공매도가 비중이 굉장히 높았다는 거죠. 계속 30% 장중에 거래가 없는데 거래량의 대부분이 이제 이쪽에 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제 이런 기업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거래량이 없는데 외국인 비중 뭐 그다음에 대주주 비중 뭐 이런 것들 감안했을 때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공매도를 계속했다는 거는 이제 회사의 어떤 이제 부정적인 요소가 어느 정도 있다는 거고, 그 요소에 대비해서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높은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이제 의도적으로 이제 하는 거죠. 아니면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이 공매도를 통해서 뭐 주식을 예전에 셀트리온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리면서 얘기 드렸던 부분이 이사진들, 뭐 내부자들, 뭐 대주주들이 절대 여러분 편이 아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의 등골을 뽑아먹고 있는 걸 수도 있다. 등을 쳐먹을 수도 있다. 그러니 급락했을 때는 제가 오히려 손절을 하지 말고 그냥 지켜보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렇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이때도 막 완전히 무너질 때 15만원 갈 때도 충분히 또 회복할 수 있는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또 그걸 이용해서 주가를 들어올릴 수도 있다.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도 말고 너무 기대하지도 말고 이제 이런 주문을 좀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도 이제 올라오니까 제가 또 얘기 드린 게 너무 또 이제 가파르게 또 올라온 부분에 대해서 또 여기서 또 추격 매수하고 너무 공격적으로 또 매수를 하지 말고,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참 인간의 마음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축구도 마찬가지겠지만 계속 공격 일변도로 갈 수는 없거든요. 그렇다고 또 수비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적절한 조화가 필요한데요. 그러면서 이제 헬스케어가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오니 이제 여기서는 또 외국인들이 AI를 가지고 또 공매도를 치고, 그럼 공매도를 치면 뭐합니까? 그러면 주가가 떨어지면 또 다시 사서 또 수익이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기관 투자자들의 차이점은 바로 이런 부분이죠. 위로도 수익이 나고 아래도 수익이 나고, 여러분을 들고 흔들고 시소처럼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계속 매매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게 그들의 어떤 장점인 거죠. 예. 여러분들은 거기에 놀아나면 안 되는 거죠. 예. 바닥에 팔고 고점에 사고 또 흔들릴 때 팔고 다시 고점에 또 사고 계속 뇌동매매 흔들리면서 어떤 주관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굉장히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기관 투자자들에 의해서 외국인에 의해서 공매도에 의해서 특정 어떤 집단 뉴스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뭐 애매모호하신 분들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다라고 제가 계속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이라면 팔지도 사지도 말라라고 얘기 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이죠. 여기서 또 공매도가 나오면 또 흔들리겠죠. 흔들리면 떨어질 수 있겠죠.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또 흔들리고 또 흔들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사면 좋겠지만 그렇게는 절대 안 된다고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건 나는 뭐 한 30, 10만 원 정도 샀는데 여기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모르겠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8만 원에 팔아가지고 7만 원에 사자. 이거는 정말 아닌 겁니다. 예. 내가 10만 원인데 근데 내가 뭐 한 6만 원 정도 샀어. 뭐 7만 원 정도 샀어. 근데 8만 원 정도는 팔아도 괜찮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거는 조금 개념이 다른 거죠. 이미 이익이 났으니까 뭐 그 정도의 이익이 났으면 그 이익에 대해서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그 주문이었지, 얘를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는 하지 마라라고 자꾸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본인의 포지션이 어딘지를 모르는 수가 있죠. 내가 이 주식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인지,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것인지, 뭐 상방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건지 하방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지 포지션을 모르겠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이나 기관 투자자들은 상관없죠. 왜? 어차피 걔네들은 수익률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어떤 투자의 어떤 철학이라든지 투자의 어떤 가장 핵심적인 이슈가 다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은 개인 돈이고 이 자금이 굉장히 소중한 자금이고 앞으로 뭔가 또 필요한 자금이고 이 돈이 없으면 안 되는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자금이지만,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은 수익이 더 좋으면 인센티브를 더 많이 받는 거고 뭐 좀 떨어지면 좀 덜 받는 거고, 예, 그렇다고 해서 걔가 갑자기 잘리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연봉은 계속 나옵니다. 예, 그것도 막대한 연봉이에요. 그래서 더 많이 벌 수 있을 수 있게끔 걔네들이 이제 작업을 하는 거지, 예, 그런 거지 다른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노름에 놀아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걔네들은 더 지능적으로 여러분들을 가지고 놀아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털려 나가야지 걔네들은 돈을 버는 거니까 더 여러분 마음속 깊숙이 들어가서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 겁니다. 예, 그렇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절대 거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냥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장기적으로 보면 된다. 예. 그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도 공매도 때문에 또 마음이 아프겠죠. 아, 전에 공매도 또 발목 잡네. 올라가려고 하면 발목 잡네. 그 공매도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 또한 지금 여기서 흔들고 또 투매가 나오면 이걸로 인해서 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얘네들이 셀트리온 53,800원 깨뜨리려고 공매도를 때리는 게 아닐 수 있다. 이거죠, 제 얘기는.
무슨 말이야? 그냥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고 공매도를 쳐서 다시 싸게 사기 위한 작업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싸게 사기 위한 작업 중에 하나가 공매도를 왕창 때려서, 근데 웃긴 게 얘네들이 돈을 가지고 있는 게 돈밖에 없으니까 또 여기서 공매도 친 게 여기서 6만 원에 사면 얼마입니까? 또 1, 20% 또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표현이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줄달리기를 하는데 운동장은 기울어져 있고 얘네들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인 거죠. 그 게임에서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힘을 두 배로 늘리거나 아니면 인간을 두 배로 만들거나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럴 수도 없는 거죠. 왜? 여러분들 혼자 하기 때문에. 혼자서 뭐 두 명 더 만들어봤자 뭐가 되겠습니까? 돈을 두 배로 더 만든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이길 수 없는 게임인데 여러분들은 이기려고 들어왔고, 근데 정보도 부족하지, 뭐 실력도 안 되지, 능력도 없지, 아무것도 없는데 자꾸 이기려고 오기, 뭐 그 다음에 뭐 그냥 자만, 근자감밖에 없는, 근거 없는 자신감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건 안 된다 이거죠. 그렇죠. 저는 그걸 계속 경고드리고 있는 거고, 무조건 사지 마라. 무조건 다른 사람 얘기를 듣지 마라. 무조건 리포트를 보지 마라. 예, 정말 그들의 어떤 숨은 의도를 파악하고 공부를 계속하고, 안 되면 뭐 주식 관련 서적을 읽어라 라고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공매도에 대한 커멘트는 제가 꼭 한번 얘기 드리고 싶어서 얘기 드렸다. 그러니까 공매도가 많이 쏟아져 나오니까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 있지만 그걸 흔들리는 거를 기가 막히게 69,500원에 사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69,600원으로 딱 저점 찍고 올라가 버리면 정말 멍청한 짓이 되는 거거든요. 그 69,600원이냐 500원이냐의 가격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하지 말라는 겁니다. 만약에 할 수 있다면 하는 게 좋죠. <laughs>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다시 제가 7만원 이하에서 이 종목을 셀트리온을 59,900원에 매수 신호를 보내겠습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예. 60,100원을 찍고 올라갔다고 예를 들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 역시 제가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59,900원인데 제가 뭐 100원, 200원 정도는 뭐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60,100원이냐 59,900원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흐름일 때 60,100원이든 59,900원이든 60,000원이든 사야 된다는 거죠. 돈을 질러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59,900원일 때도 아, 좀 더 떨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59,900원에 사야 한다고 얘기했으니까 매수 신호를 보냈어요. 근데 실적으로는 53,800원이 깨지는 겁니다. 그러면 뭐 일단은 뭐 그래도 7만 원에 산 거보단 나으니까 여러분보다는 낫죠. 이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53,800원이 더 깨지더라도 그거를 그 흐름상 지금 세계 경기 흐름이라든지 금리라든지 셀트리온 회사의 어떤 개별적인 이슈라든지 그다음에 뭐 수급적인 이유라든지 공매도라든지 차트라든지 외국인 동향이라든지 모든 것을 파악했을 때 60,100원이냐 72,000원이냐 지금이냐 지금도 사야 되느냐 사지 말아야 이걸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아 이제 이 정도 치고 240에서 조정을 좀 받다가 이 정도쯤이면 다시 사서 한 8만원 9만원 정도 팔 수 있다면 지금 사는 게 맞겠죠. 예. 그렇죠? 그 판단을 최종적으로 이제 내리는 과정이 중요하고 힘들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런 저런 얘기를 좀 드렸고요. 예. 그러니까 실적으로 뭐 셀트리온이 어떤 회사인지는 뭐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고 수많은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유플라이마, 뭐 렉키로나 뭐 앞으로 어떻게 또 될지 모르죠. 겨울에 막 미친 듯이 코로나 환자로 죽어나가면 렉키로나 또 부활할 수도 있겠죠. 예. 다시 뭐 미친 듯이 팔려나갈 수도 있겠죠. 뭐 램시마 또 팔릴 수 있고 허주마 뭐 각종 뭐 면역 치료제 뭐 오만 약들이 다 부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좋은 쪽으로. 또 반대로 미국 금리 올라가고 미국 나스닥 폭락하고 뭐 다우 산업 맨날 빠지고 코스피 연저점 붕괴되고 코스닥 뭐 500포인트 가고 이러면 53,800원 깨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무리 셀트리온이 좋아도 뭐 나머지 종목 삼성전자도 5만 원 깨지겠죠. 예. 그런 것들도 생각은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반대로 코스피가 뭐 지금 2600에서 3000으로 가버리면 코스닥이 1000 돌파하면 뭐 셀트리온이 뭐 지금 램시마 유플라이마가 얼마나 잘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뭐 10만 원 넘어가겠죠. 예, 그렇죠. 시장이 올라가는 거니까. 예, 그런 것들도 감안하고 여러 가지 모든 복합적인 생각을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예. 아무튼 단 하나 그냥 공매도만 보고 아 공매도 엄청 많이 나왔으니까 이거 팔고 다시 사야지 이런 아니란 생각, 단순한 생각은 하지 마시라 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한 공매도 최근에 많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 좀 코멘트 드렸습니다. 마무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